네, 안녕하세요. 경기 영업팀에서 근무하는 김지수라고 합니다. 오늘 하루 브이로그 영상을 찍게 돼서 좀 아무래도 생소하기도 하고 저도 처음 찍는 거다 보니까 일단 오늘 지금은 수원에 있는 권선농약사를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반품 정리와 더불어서 저 내년 사업 얘기도 조금 할 거고요. 그래서 혹시 수원에 계신 분들 있으면 많이 애용해 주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얘는 거미줄은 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쳤거든요.
사장님 어디 나가셨어요?
얘는
네네, 사장님 안 계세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네.
수국인데 음, 원래 좋은 사이에 그냥 갖다
네. 거미줄은 용해들이 눈에는 안 보이는데,
음.
그 결산서도 한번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거 정리되는 대로 제가 결산서 1월 달 말쯤 해가지고 그렇게 보고 그리고
네. 네. 10월 초?
그거 내년에 제초제 가격 많이 오르거든요.
네.
일단 제가 사장님 오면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건데 내년 일단은 한 20% 정도 오른다고 하니까
그 많이 올려? 바스타 또 올라요? 오른다고 해서?
바스타 또 올라 풀샷 오른대. 저희만 오르면 상관없는데 그 다른 회사들 같은 경우도 지금 다 같이 오르는데.
You feel alive, let's hit the dance floor. Don't work too hard, might break a backbone. Return of the Mac, the king is back though. Corvette and cash, I never lack those. She saw the stone, you know how that go. Fatality, my diamonds that cold. Versace trunks, I hit my backstroke.
네, 이제 점심 먹고 다음 거래처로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Knock on the door. All I really take is a little taste.
자, 오후 일정은 저 수원 영동시장으로 갈 예정입니다.
I like girl blue eyes with a little bass. Here for the thrill.
아무래도 그 작물에 뿌려지는 농약이라는 사실 특수성 때문에라서 그런지 엄청 날씨라든가 기후라든가 이것도 많이 타고요. 1분기에는 보통 농약을 이제 주문하는 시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2분기에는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판매가 되는 시기예요. 저희 농약에 이제 납품을 받으신 이제 거래처 사장님들께서 이제 실질적으로 농민분들, 농가분들한테 이제 판매가 되는 시기다 보니까 그때 저희가 해야 될 일은 이제 기존에 있던 재고들을 소진하거나 이제 재고 조사, 이 정도고요. 3분기 때쯤에는 이제 추가적으로 좀 필요한 약재들, 이제 가을에 쓸 수 있는 제품들 이제 판매가 다시 되는 시기고요. 4분기 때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반품, 이제 농약 같은 경우에도 이제 유효 경과분이란 게 있다 보니까 유효 경과가 다 지난 농약 반품들을 받아주고, 그리고 그거 같이 더불어서 결산, 올해 한 해 이제 사업했던 이제 그 농약 그 결산 보는 달이고요. 그래서 크게 1년을 그렇게 이제 분기별로 이렇게 나누면 저희는 이제 그렇게 활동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다 지역별로 다 맡은 이제 거래처 수가 너무 다른데 근데 천차만별이긴데 평균적으로 보니까 한 60군데에서 한 70군데, 많게는 한 100군데까지는 안 될 것 같고요. 60에서 한 80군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평균적으로. 매주 매주 가는 데도 있고, 보통 웬만하면 다 저뿐만 아니라 모든 영업 직원들이 다 이제 공감하실 텐데, 웬만하면 이제 지역에 가서 대부분 이제 일주일 단위로 한 번씩은 다 방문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지역을 지금 시군으로는 한 10군데 정도 담당을 하고 있는데, 자주는 못 가더라도 2주에는 그래도 한 번씩은 이제 가려고 좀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네, 점심을 마치고 여기 수원 영동시장에 또 다음 거래처로 왔습니다. 수원 여기 영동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4군데 거래처가 있고요. 오늘 빠르게 업무를 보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원 풍년농약입니다. 그래서 일단 거래처 가서 업무를 보고 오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뭔 인사를 해.
풍년농약사 사장님이십니다.
예, 안녕하세요. 수원의 풍년농약사 심상관입니다. 아, 더불어 가는 사회에서 뭐 성보화학하고 같이 쭉 가는 게 좋겠죠. 그리고 앞으로도 성보화학 물건 많이 팔아드리겠습니다.
좋죠. 네, 수원농약사로 지금 이동을 하고 있고요. 계속 한창 반품 지금 철이기도 하고 반품 시즌이라서 반품 말씀도 드리고, 내년에 이제 그러니까 일부 단가, 농약 단가 인상 부분들부터 해서 내년 사업 이제 얘기하려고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수원 종묘사에 도착하였습니다.
자, 또 사장님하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많지는 않고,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 지역마다 다 도는 거야?
아니요? 수업만 왔어요. 영업. 자, 이제 다음으로 가볼게요. <laughs> 사장님 안녕하세요. 성보화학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laughs>
<laughs> 네, 반가워요, 성보화학.
자, 다음 거래처는 수원 우리농약사. 네, 이제 다 왔고요. 사장님하고 한번 업무를 보러 가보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사장님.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농원입니다.
네. 네, 우리 농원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예.
저희 또 성보화학에서 또 많이 거래도 많이 해주시는 거래처라서 가게 많이 찾아와 주세요, 사장님.
예, 잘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일단 오늘 뭐 간략하게지만 브이로그를 처음 찍다 보니까 너무 부끄럽기도 하고요. 시간이 벌써 또 오후가 넘어서 이제 조금 있으면 해가 질 것 같은데, 네, 업무는 일단 여기서 오늘은 마무리를 하고 저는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브이로그 첫 시작이라고 말씀을 보통 많이 해주시는데, 일단 찍어보니까 오늘 하루가 <laughs> 너무 바쁘기도 바빴고, 많은 영업 직원들, 농약회사 다니는 영업 직원들도 일단 평균적으로 이렇게 일을 한다라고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경기영업팀 김지수였습니다. 저희 회사요?
네.
아유.